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씨알쌤입니다. 오늘은 송수권의 등꽃 아래서라는 시를 같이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 같은 경우는요, 작품 제목을 먼저 한번 볼게요. 등꽃이잖아요. 등꽃. 등꽃은 그럼 여러분 자연물이니까 이렇게 시에서 자연물이 나오면 요건 뭐가 된다? 중심, 시적 대상이 되고, 그리고 이 시의 지배적 상징이 된다라는 이야기를 선생님이 영상에서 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등꽃의 속성이 뭔지, 등꽃에 대해서 화자가 뭐라고 얘기하는지를 좀 주목하면서 계속 독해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기억하고 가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 아래에서 그랬으니까 여러분 요거는 뭘 알려주고 있구나. 시적 화자의 위치를 알려주고 있구나. 이 사람이 지금 어디에 있구나. 등꽃 아래에 있구나 라는 걸 알려주고 있는 거죠. 네, 이렇게 작품 제목을 통해서 정보를 좀 얻고 그리고 시를 독해해 가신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시 같은 경우는요, 선생님이 특징 세 번째에 좀 적어놨어요. 자연물이 지닌 속성, 생태적 특징. 여러분, 생태라는 건 무슨 뜻이에요? 어떤 특정 생물이 갖고 있는 형태나 속성 이런 것들을 생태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등꽃이 가지고 있는 형태, 그리고 등꽃의 속성, 이걸 바탕으로 주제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 같은 경우는 등꽃이 어떻게 생겼지? 등꽃은 어떤 모양을 갖고 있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보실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 지금 선생님이 예 들어놓은 거 보이시죠? 시구에 이런 구절이 있는 거예요. 두어 가닥 튼튼한 줄기가 꼬여 큰 둥지를 이루는 것. 이런 문장들이 생태적인 속성을 그대로 시 안으로 가지고 와서 거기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 그런 모습을 띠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등나무에 대해서, 등꽃에 대해서 좀 알고 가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라는 얘기를 드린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네이버에서 사진을 좀 가지고 왔어요. 사실은 우리 놀이터에서 굉장히 많이 흔하게 볼 수 있거든요. 놀이터나 운동장 뭐 이런 데 있지 않나 싶은데 얘가 덩굴식물인 거예요. 덩굴식물이다 보니까 선생님이 그림을 잘 그린다면 너무 좋겠는데 이렇게 줄기가, 얘는 줄기가 하나가 아니에요. 줄기가 이렇게 한 두 개 이상의 줄기들이 이렇게 엮여가지고 이렇게 크게 이렇게 덩치 큰 이런 둥지를 만드는 거죠. 여기 시대로 한다면 그렇게 하고 여기에 이 줄기가 타고 올라갈 수 있는 구조물을 인간들이 이제 만들어 놓죠. 이렇게 구조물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그리고 여기 밑에는 의자 같은 게 있어서 여기 앉아서 쉬기도 하고 뭐 우리는 이렇게 놀기도 하고 뭐 이렇게 되는데, 이런 구조물이 있어요. 이런 구조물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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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을 가지고 만들어 놓으면은 덩굴 식물이잖아, 등나무가. 그래서 이걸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타고 올라가서 덩굴을 막 이루죠. 덩굴을 막 이루고 나서 이게 한 5월경이 되면 이런 식으로 꽃이 늘어지는 거야. 꽃이 이렇게 늘어지는 꽃들이 피어나는 거죠. 그리고 잎도 막 무성해지고, 그러니까 여기 그늘이 생기니까 여기서 이제 앉아서 사람들이 놀기도 하고 뭐 이럴 수 있는 거. 그게 등나무고 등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등꽃이 왜 이 꽃의 이름이 등인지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왜 어떠니까? 위에서 이렇게 달린단 말이에요. 매달리니까 마치 등을 달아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꽃인 거죠. 그리고 이 꽃은 여러분 보이시나요? 사진에, 이 사진에서는 그냥 이렇게 꽃이 이렇게 연보라빛으로 그냥 보이는데 여기 색깔이 좀 섞여 있어요. 흰색이랑 보라빛이랑 또는 이렇게 파란빛이라고 얘기해야 되나? 파란색과 보라색 사이에 그 색깔이 이렇게 섞여 있는 모습으로 꽃들이 피어납니다. 그래서 꽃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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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구슬 같은 꽃들이 다닥다닥 이렇게 해서 이렇게 축 늘어진 형태로 그렇게 피어나는 것이 등꽃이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송수권 씨가 정말 등꽃을 너무 섬세하게 관찰하신 것 같아요. 이런 등나무의 속성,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꼬여가지고 만들어지는 등나무의 속성, 그리고 등꽃이 이렇게 마치 등처럼 이렇게 축축축 늘어지는데 색깔이 하나가 아니라 이렇게 두 개의 색깔이 섞여 있고, 그리고 마치 구슬 같은 모양으로 착착착 늘어져 있는 그 모습, 그 모습을 보면서 이분이 뭘 생각하셨냐면 인생에 대한 생각을 하셨어요. 인간 공동체에 대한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렇게 시를, 정말 아름다운 시를 또 만들어 놓으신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를 통해서 아, 이 시인이라는 존재가 우리가 그냥 일상적으로 아무 생각 없이 스쳐 지나가는 아주 사소하고 일상적인 사물을 통해서도 굉장히 깊이 있는 인생의 통찰을 이끌어내는구나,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하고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특징이 세 번째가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번째도 연결돼 있죠. 자연물을 관찰했어. 뭘 관찰한 거예요? 등나무나 등꽃을 관찰한 거죠. 그렇게 관찰한 뒤에 얻게 된 삶의 깨달음을 전달하게 될 거다라는 얘기 앞에서 아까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건 삶의 고통과 비애를 승화하는 모습을 보여주게도 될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이런 거 생각해 보세요. 선생님이 아까 이 꽃을 마치 구슬 같다 이렇게 표현했었잖아요. 근데 이 구슬은 그 형태적인 특징 때문에 뭘 연상시키냐면 눈물을 연상시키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등꽃은 어떻게 돼 있어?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떨어져 내리는 하강의 속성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구슬같이 생겨있는 한 알 한 알에 이렇게 자잘자잘한 꽃들이 밑으로 이렇게 딱 떨어지고 있으니까 이게 뭘 연상시켰냐면 눈물을 연상시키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 눈물을 생각하고 나니까, 그런데 뭐야? 형태적으로는 구슬같이 생기고 정말 예쁘잖아요. 그러니까 눈물이 구슬로, 다시 말해 삶의 비애가 승화되는 것으로, 이렇게 그려지기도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감각적으로, 시각적으로 그게 잘 드러나게 되는 거죠. 됐죠? 그래서 등꽃이 가지고 있는 속성이 삶의 비애를 아름답게 승화시키고 있는 모습으로 시인에 의해서 새롭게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것도 확인하실 겁니다. 담담한 평서형 진술이 나올 거고요. 관조적인 태도. 여러분, 관조적인 태도라는 거는 사물을 차분한 마음으로, 응시하는 이라는 뜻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대단히 어떻다? 객관적이고 성찰적인 그런 성격을 갖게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런 등나무, 등꽃 우리가 일상에서 흔히 보게 되는 건데 그거를 이렇게 좀 거리를 둔 채로 이렇게 담담한 마음으로 그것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속성이라든지 특징이라든지 형태라든지 이런 거를 정말 깊게 고요하게 오랜 시간 들여다볼 수 있는 태도. 그래야지만 뭐가 이끌어질 수 있겠구나. 그런 일상적인 사물로부터 삶의 어떤 진리나 진실 같은 게 이끌어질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어떤 시인이 어떤 자연물을 아주 깊게 들여다보면서 거기서부터 삶의 의미를 끌어내게 될 때는 주로 관조적인 태도를 보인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어떨 때 관조적인 태도라고 이야기하는지 이해되셨죠? 네, 그런 특징도 보여줍니다. 또 위로 올라가 볼까요? 비유적인 이미지를 활용해 대상의 특징을 부각하게 될 거다. 구슬 같은 소리라든지 연등날 지등의 불빛이 흔들리듯 이런 표현들, 뭐 같은, 듯 이런 거 나왔으니까 비유 중에서도 뭐를 이 시인이 많이 활용하고 있구나. 직유를 많이 활용하고 있구나. 연결어를 사용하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 확인하실 겁니다. 자, 등나무가 중심 대상이 되어 있기 때문에 대단히 감각적인 표현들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특히 시에서는 시각뿐만 아니라 보다 다른 감각적 표현들이 나와서 대단히 아름답게 등꽃의 모습을 형상화하는 것들 확인하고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주제 등꽃을 통해 발견하는 삶의 의미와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다. 그 삶의 의미와 가치는 조화와 합의를 이루는 삶의 가치가 될 거다라는 거 시에서 구체적으로 좀 정리하고 가보시겠습니다. 해제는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네, 자, 본문 한번 들어가 봅시다. 한껏 구름의 나들이가 보기 좋은 날. 아, 화자의 상황이 처음에 드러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시를 독해하기 위해서는 화자의 상황을 알아보는 것이 가장 먼저 선행이 돼야 되는데 주로 어디에 나온다? 주로 앞부분에 나온다. 그래서 이걸 좀 잘 잡아보세요 라는 말씀을 제가 계속해서 강조합니다. 여기 보면 화자의 상황이 나왔죠? 보니까 어떤 날이냐면 이날은 구름의 나들이가 보기 좋은 날이야. 아마 화자도 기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기분이 되게 좋고 하늘을 이렇게 올려다봤더니 뭉게구름이 뭉게뭉게 서서히 이렇게 떠다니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기분이 되게 좋은 화자가 구름의 나들이가 보기 좋다 이렇게 표현했단 말이야. 구름이 나들이를 가네. 사람이 아닌 걸 사람처럼 표현하고 있으니까 비유 중에서도 뭐가 쓰였다? 네, 의인법이 쓰였다. 여러분, 의인법이 비유법의 하나라는 거 혹시 모르는 분은 없으시죠? 비유법 중에 하나입니다. 의인법 쓰였어요. 구름의 나들이가 보기 좋은 날 등나무 아래 기대어 서서 보면, 아, 등나무 아래 지금 기대서 있구나. 등나무 아래 화자의 위치 노출됐고요. 기대어 서서 봤어요. 뭘 봤냐? 가닥가닥 꼬여 넝쿨쳐 뻗는 것을 봤어요. 이게 뭐예요? 등나무 줄기를 본 거죠. 아까 선생님 말씀드렸죠? 가닥가닥이 꼬여가지고 넝쿨쳐 뻗어서 이렇게 올라간다고. 그죠? 그 등나무 줄기를 봤어. 그리고 그것이 참 예사스러운 일이 아니구나. 예사스럽다라는 건 여러분 혹시 모르는 사람들이 있다면, 우리가 사실은 우리가 흔히 쓰는 표현인데도 잘 정확하게 무슨 뜻인지 모르고 쓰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시에 나올 때, 소설에 나올 때 요게 우리가 흔히 쓰는 말인데 어떤 뜻이었지 정확하게는 이런 것들 좀 잡고 있으실 필요가 있겠죠. 보통의 또는 평범한 이란 얘기입니다. 그러면 아, 참 그거 예사스러운 일이 아니네. 그러면 그건 무슨 뜻이 돼요? 참 특별한 일이구나 라고 해석하고 갈 수 있게 돼야 되는 거죠. 됐죠? 자, 일단은 뭐였냐면 구름이 뭉게뭉게 흘러가는 날씨가 굉장히 화창하고 좋은 날, 이 화자는 어디에 있어요? 등나무 아래 서 있어요. 그리고 뭘 봤어요? 등나무 줄기를 봤는데 얘가 줄기가 그냥 하나가 아니라 이게 얘네들이 가닥가닥이 꼬여가지고 올라가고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야, 이거 참 보통 일이 아니구나. 이건 정말 특별한 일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다 그 얘기예요. 그걸 여러분 우리가 함축적으로 상징으로 좀 읽어본다면 인간 사회 또한 그런 거죠. 인간 사회 또한 나만 있는 게 아니라 또는 너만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하고 색깔이 다른 그런 사람들이 갈등과 복잡한 관계 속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인간 공동체잖아요. 그러니까 등나무 줄기가 이렇게 가닥가닥 꼬여 있는 모습은 우리 인간이 굉장히 공동체 안에서 관계가 얽혀 있고 다양한 관계를 맺어가는 것, 이런 걸로도 치환해서 읽어낼 수 있겠다라는 거. 네, 선생님이 정리해 놨습니다. 그 다음 보십시다. 철없이 주걱주걱 흐르던 눈물도 이제는 잘게 부서져서 구슬 같은 소리를 내고. 자, 여기까지 한번 볼까요?
아까 선생님이 그림 그렸던 거 보이시죠? 등나무가 이렇게 달려있단 말이야. 그리고 등나무가 등꽃이 이렇게 방울방울, 방울방울 구슬이 이렇게 엮여 있는 것처럼 그렇게 꽃 모습이 생겼단 말이에요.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또 떨어져 내리는 하강의 이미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뭘 연상할 수 있겠다. 눈물을 연상할 수 있겠다라는 말씀 아까 드렸었죠? 자, 철없이 주걱주걱 흐르던 여러분 과거 회상 시제죠. 그래서 흐르던 눈물이라는 건 아, 과거의 모습이구나. 화자의 과거의 모습이 비애로 가득 차 있었구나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주걱주걱이라는 거는 고개를 원래는 끄덕끄덕 하는 모양인데 눈물이 주르륵 주르륵 흘러내리는 모양으로 연상하시면 됩니다. 의태어라는 얘기죠. 그래서 무슨 느낌 든다 여러분? 생생한 느낌을 준다라는 거. 효과. 음성상징어의 효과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생동감, 현장감이라든지 운율을 만들어낸다라든지 구체적이고 감각적이라든지 이런 것들 시적인 특징 기억해놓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주걱주걱 흐르던 눈물, 과거의 삶의 비애로 가득 차 있었는데 이제는 여러분 시간이 흘렀네. 시간이 흘러서 그 눈물이 뭐로 잘게 부서져서 구슬 같은 소리를 내고, 자, 삶의 비애가 어떻게 된 거야? 구슬로 바뀌어 있잖아요. 아름답게 승화됐어. 등꽃을 보면 느끼는 거죠. 아, 눈물이었을 텐데 처음에는 그게 저렇게 예쁜 구슬 같은 모습으로 바뀌었구나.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는 거죠. 그 눈물이 그렇게 구슬 같은 소리를 내고 슬픔에다 기쁨을 반반씩 버무린 색깔로 연등날 지등, 아, 잠깐만요. 저 어떻게 여기 지등의 여기는 지금 굵은 글씨가 아니어야 되는 시의 본문인데 굵은 글씨가 돼버렸다. 자, 선생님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구슬 같은 소리를 내고 있고요. 얘가 아마 이제 등꽃이 바람이 불었을 때 이렇게 흔들흔들 했을 텐데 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면서 이 소리를 구슬 같은 소리가 차라랑 차라랑 나는 것 같은 그런 인상을 좀 받은 것 같습니다. 계속 보세요. 슬픔에다 기쁨을 반반씩 버무린 색깔로 연등날 지등의 불빛이 흔들리듯 내 가슴에 기쁨 같은 슬픔 같은 것의 물결이 반반씩 한꺼번에 녹아 흐르기 시작한 것은 평발 밑으로 처져 내린 등꽃송이를 보고 난 그 후부터다. 자, 그러니까 이분이 뭘 봤냐면 처음에는 등나무 줄기를 봤어. 등나무 줄기를 보고 이렇게 시선을 이렇게 올렸더니 뭐가 등꽃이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툭툭 떨어져 내리고 있었는데 그게 처음에는 뭐처럼 보였냐면 눈물이 구슬로 바뀐 것처럼 보였어요. 그죠? 그래서 눈물이 구슬로 바뀐 것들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 생각을 한 거야. 슬픔의 기쁨을 반반씩 버무린 색깔이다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아까 선생님이 그랬죠. 이 등꽃의 색깔이 가만히 들여다보면 하나의 색깔로 돼 있는 게 아니라 흰빛과 약간 연보랏빛 같은 게 이렇게 섞여 있는 모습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아, 저게 눈물이 구슬로 바뀔 때는 이게 우리 인생에 그렇잖아요. 우리 인생에 어떤 슬픔만 있는 게 아니니까 슬픔과 기쁨이 반반씩 버무려진 색깔로 저렇게 등꽃의 모양이 만들어지는 거구나. 원관념은 그러니까 등꽃의 색깔이라 그 얘기인 거죠. 그런데 등꽃의 색깔이 서로 다른 색깔이 섞여 있다 보니까 이분이 그런 생각을 한 거지. 아, 슬픔과 기쁨이 반반씩 버무려진 색깔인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리고 아, 내 안에도 내가 옛날에 내가 되게 불행하다고 생각하고 내가 굉장히 뭐 슬픔만 내 인생에 있어 이런 생각을 했었다면 그렇지 않구나. 우리 인생이라는 건 슬픔과 기쁨이 이렇게 섞여 있는 거구나. 그리고 어느 날 보면은 내가 정말 하루 종일 울었다고 생각했던 날도 이렇게 시간이 흐르고 나서 생각을 해보면 그 안에 간간히 기쁨 같은 것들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게 이렇게 섞여가지고 정말로 아름다운 꽃으로 바뀌어 있는 그게 인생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1차적으로 했다 그 얘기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자, 눈물로부터 시작됐어요. 눈물로부터 시작이 돼서 등꽃의 모양인 거죠. 물론. 그리고 등꽃의 색깔을 보면서 아, 이게 슬픔이 기쁨이랑 이렇게 섞여가지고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 기쁨 같은 슬픔 같은 것의 물결이 이게 한꺼번에 하나로 녹아 흐르기 시작하는 거, 등꽃이 이렇게 흘러내리듯이 그렇게 흐르는 것, 그것이 인생이로구나 라는 생각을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게 첫 번째 생각인 거예요. 그래서 그건 선생님 어떻게 정리한 거야? 감정이 어떤 불행하고 슬픔으로 가득 차 있던 감정이 승화돼서 하나로, 기쁨과 하나로 통합되면서 내면의 세계가 평정을 이룬 상태. 슬픔에 막 빠져있지도 않고 기쁨으로 막 방방방방 뛰면서 그냥 막 이 현실은 전혀 무관하게 막 하늘로 치솟아 오르고 그러지도 않고 두 개가 이렇게 결합이 되면서 한꺼번에 녹아 흘렀다는 건 화자의 내면 세계가 대단히 평정하게 평화롭게 바뀌어 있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게 이제 첫 번째로 느꼈던 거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그걸 또 어떻게 표현을 했냐면 비유 보세요. 연등날, 연등은 이제 연등제. 부처님을 축하하는, 부처님 오신 날을 축하하는 그런 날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 연등제에 뭐 하냐면 여러분 4월 초파일 아직 남아있잖아요. 그런 거 기억해 보면은 어떻게 하냐면 지등을 다 단단 말이야. 지등. 종이로 만든 등이죠. 연꽃 모양의 종이로 만든 등을 막 여기저기 걸잖아요. 그런 지등. 종이 등에 불빛이 흔들리듯. 그러니까 뭐로 연상을 한 거야? 여기 연등제에 이렇게 등을 단 것처럼 등꽃 모양이 또 보였던 거죠. 그래서 표현법 드시니까 직유가 쓰인 거고 화자가 등꽃송이를 보며 연상하는 이미지다. 이해되시죠? 시각적인 이미지일 거고요. 그죠? 그리고 지등에 불빛이 흔들린다 그랬으니까 움직임이 있네. 이렇게 움직임이 있는 걸 우리는 뭐라 그런다? 역동적인 이미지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등꽃을 보면서 구슬 같은 소리를 내는 눈물처럼 보이기도 했고 또 연등제 날 등을 이렇게 달아놨는데 그 등에 이렇게 불빛이 흔들리는 것처럼 그렇게 등꽃이 흔들리는 모습이 보이기도 했던 거죠. 그런데 그 모습들을 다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한 거야? 내 가슴에 가득 차 있던 삶의 비애가 기쁨이랑 녹아서 하나로 되면서 내 마음이 평화롭게, 아, 이렇게 시간이 흘러가면서 정화되고 평정심을 회복하고 그러는 것이 인생이구나 라는 거. 우리 인생에는 슬픔만 있는 것도 아니고 기쁨만 있는 것도 아니고 결국에는 이 모든 감정들이 녹아서 하나로 내 모든 마음의 상태를 만들어내고 인생을 만들어내는 거구나 라는 걸 깨달았다 그 얘기야. 그 깨달음은 언제 있었다? 평발 밑으로 쳐져 내린 등꽃송이를 보고 난 그 후에 내가 그 깨달음을 얻게 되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게 1년이다 그 얘기입니다. 됐죠? 그래서 등꽃송이가 여러분 별표하고 가시는 겁니다. 이 등꽃송이가 뭔가요? 화자의 마음이 평정심에 도달하게 되는 계기, 등나무 아래서 등꽃송이를 관찰한 것을 계기로 성찰적인 인식이 형성됐다. 뭘 성찰한 거야? 자기 마음의 상태 또는 인생의 의미 이런 걸 성찰한 거죠. 그래서 아, 인생에서 우리 굉장히 힘든 감정 이런 거에 막 몰입돼가지고 그거에 매몰돼서 우울증에 빠져들어가고 뭐 이럴 게 아니라 결국은 시간이 흐르면서 걔네들은 모두 다 다른 감정이랑 섞여서 그냥 아름답게 그리고 평화롭게 그렇게 정화될 수 있는 거야 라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다 그 얘기인 거죠. 그래서 등꽃송이 기능을 정리하면 삶에 대한 관조와 성찰을 가능하게 만든 매개체다. 별표 3개 하고 가십니다. 됐죠? 또 삶의 의미를 이제 생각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감정 상태에 빠져들어갈 때 기쁨도 마찬가지예요. 슬픔도 마찬가지고 기쁨과 슬픔이라는 게 너무 이렇게 몰입이 돼서 그거에 막 우리가 함몰된다고 얘기하죠. 마치 늪처럼 빠져들어갈 게 가는 건 어느 순간일 뿐이고 우리가 시간이 지나게 되면 그 어떤 슬픔이든 또는 그 어떤 기쁨이든 그것들은 다 어때? 기쁨은 아래로 이렇게 내려올 거고 슬픔은 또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이것들이 한데 섞여가지고 그냥 또 이렇게 평화롭고 평정한 상태, 그렇게 변해가는 게 인생의 이치다라는 생각을 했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너무 많이 이렇게 감정에 막 몰입이 돼서 힘들어하고 사실은 그럴 필요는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거죠. 그죠? 계속 보십니다. 밑뿌리야 절제 없이 뻗어 있겠지만 인간 세상도 보면 다양한 관계와 복잡한 갈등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렇지만 아랫도리에 두어 가닥 튼튼한 줄기가 꼬여서 큰 둥치를 이루는 것. 다시 말하자면 인간의 공동체도 그렇겠다. 굉장히 복잡하고 관계가 얽혀있고 그렇지만 결국은 우리의 건강한 공동체는 튼튼한 줄기들이, 그러니까 너와 내가 서로 이렇게 꼬여가지고 조화를 이루고 합의를 이루고 협동하고 그러면서 공동체가 만들어지잖아요. 그렇게 튼튼한 줄기가 꼬여있는, 그래서 큰 둥치를 이루는 것을 보면, 자, 또다시 새로운 깨달음이 옵니다. 그렇다. 깨달음의 표지죠. 너와 내가 자꾸 꼬여가는 그 속에서 좋은 꽃들은 피어나지 않겠는가. 자, 두 번째 깨달음의 내용입니다. 이번에는 그러니까 1년에서는 개인, 인간 개인의 내면에 있는 기쁨이나 슬픔 같은 정서가 어떻게 섞여가지고 하나가 만들어지는지에 대한 성찰이 있었다면, 2연에서는 이제 시선이 인간 공동체로 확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인간 공동체의 모습을 보니까 줄기가 이렇게 줄기가 하나만 있어가지고 등나무가 만들어지지 않고 튼튼한 줄기들이 서로 꼬여가지고 그게 그 줄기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정말 정말 예쁜 등꽃들이 만들어지는 것처럼 인간 공동체 또한 서로 다른 색깔을 가지고 있는 너와 내가 이렇게 같이 조화를 이루고 서로 협동하고 더불어 함께 있고, 그럼으로써 아름다운 결실, 아름다운 가치가, 공동체의 가치가 나타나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공동체라는 게 얼마나 조화를 이루며 더불어 살아가는 모습으로 있어야 하는지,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너를 무조건 배척하고 미워하고 그럴 것이 아니라 같이 꼬여야 되잖아. 그러니까 타인에 대한 이해와 공존의 가치를 깨닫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할지, 그런 게 가능해야지만 뭐가 이루어질 테니까 공동체의 아름다운 가치들이 실현될 수 있을 테니까 우리가 우리랑 관계 맺어야 되는 공동체의 다른 존재를 향해서 조금 더 이해하고 그들과 함께 협동하고 조화를 이루려는 애를 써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됐죠? 자, 피어나지 않겠는가? 등꽃이 피어난다 라는 소리적인 의문형이 쓰인 거고요. 이거는 좋은 꽃들이 피어날 거니까 미래에 대한 낙관적이고 긍정적인 태도라고 해석을 하고 갈 수 있겠죠. 됐죠? 그래서 등꽃을 통해 공동체, 인간 공동체의 조화로운 삶의 의미를 또 깨닫고 있는 게 이연입니다. 됐죠? 이제 마무리입니다. 또 구름이 내 머리 위에 평발을 밟고 가나 보다. 바람이 불어서 이렇게 지금 이 등나무 아래에 있단 말이야. 그럼 등나무는 꼭 이런 구조물이 있어야지만 여기서 줄기가 이렇게 올라가고 넝쿨이 져가지고 등꽃이 매달리는 거니까 여기 이렇게 아래에 있으니까 하늘은 아마 잘 보이지 않았겠죠. 대신 뭐가 느껴졌냐면 바람이 불어서 등꽃이 이렇게 흔들릴 때마다 아, 구름이 또 흘러가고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바람이 불어 구름이 흘러가고 등꽃이 흔들리는 상황이라고 선생님이 해석해 놓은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면 어느 문갑, 문갑은 여러분 옛날에 우리 조상들 문서나 문구 따위를 넣어두는 세간살이를 말해요. 세간살이. 그러니까 뭐 그 서랍 같은 거 말하는 거죠. 그 문갑 속에서 파란 옥빛 구슬, 여러분 원간역 뭐겠어요? 옥빛 구슬.
아까 구슬이 계속해서 뭐 등꽃을 구슬로 표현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앞에서도 나왔었죠. 그런 파란 옥빛 구슬 꺼내들은 은은한 소리가 들린다. 이렇게 문장이 끝나고 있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문장 종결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거 뭐냐면 바람이 이렇게 불었어. 등꽃이 사라락 사라락 흔들린 거, 소리 안 났어. 소리 안 나고 그냥 등꽃이 흔들렸을 거야. 등꽃이 흔들리는데 그걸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렇게 서랍 속에서 어떤 예쁜 파란색의 옥빛 구슬을 이렇게 꺼내는데 차라랑 소리가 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딱 받는 거죠. 등꽃의 소리를 듣는 거야. 근데 등꽃은 소리가 있다 없다? 없다. 등꽃은 소리가 없어요. 등꽃은 뭐예요? 그냥 등꽃의 흔들림은 시각으로 인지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거를 은은한 소리가 들린대. 차라랑 하는 은은한 소리가. 그래서 등꽃이 흔들릴 때 가지고 있지 않았던 청각 이미지를 시 안에서 부여해 준 거예요. 시각의 청각화. 우리는 이걸 뭐라 그래요? 공감각적 표현이라고 그러죠. 이미지를 가지고 만들어낼 수 있는 표현법 중에 가장 아름다운 표현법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요? 공감각적인 표현을 쓰면서 시가 끝납니다. 감각적인 이미지를 제시해서 시행을 마무리했어요. 이런 마무리는요, 시적 여운을 남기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감각적 이미지를 딱 주면서 시가 딱 끝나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시각이 강하게 들어오든가 청각이 강하게 들어오든가 아니면 지금처럼 그 두 개를 다 활용하는 시각의 청각과 같이 공감각의 이미지로 딱 끝나는 순간 그 감각에, 우리가 감각적인 이미지는 우리한테 굉장히 구체적이고 그리고 인상 깊은 그런 어떤 특징을 보여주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감각에 이렇게 빠져들어가는 시적 여운이 남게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아주 잔잔하고 은한 마음의 상태에서 그 등꽃이 흔들리는 모습에 이렇게 폭 빠져들어가는 시적 화자의 모습을 연상할 수 있는 마무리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화자가 발견한 등꽃송이의 아름다움을 어떻게 표현했다고요, 여러분? 공감각적인 이미지로 표현해 놓으면서 마무리가 됐다라는 얘기입니다. 됐죠? 네, 여기까지입니다. 상황, 등나무 아래에서 등꽃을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대응 방식, 여러분 두 개의 의미를 깨달았죠? 인생의 기쁨과 슬픔이 공존한다라는 것과 또 하나 인간 공동체가 갖고 있는 공존의 가치, 이런 걸 깨닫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표현법 뭐 쓰였다, 여러분? 공감각 쓰였다. 소리 없는 모양이었어. 그냥 등꽃이 흔들림이었죠? 등꽃이 흔들림이라는 시각 이미지를 청각 이미지로 은은한 소리, 구슬이 이제 꺼내질 때 나는 짜라랑 하는 은은한 소리로 바꿈으로써 울림과 여운이 있는 시적 정서를 환기시키면서 마무리가 이렇게 지어진 거죠. 시상 전개 방식 선생님 중요하다 말씀드렸습니다. 대상의 외향적 특징, 앞부분에 선생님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생태적 특징이라고 바꿔도 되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생태적인 특징이 화자의 인식과 태도 변화의 계기 또는 깨달음의 계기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됐죠? 네, 그래서 요거 선생님 정리해 놨어요. 넝굴져 뻗어 있고 등나무가 줄기가 서로 꼬여가는데 꽃을 피우고 이 꽃은 위에서 아래로 늘어지고 그래서 눈물방울처럼 생각한 거죠. 그리고 흰빛과 연보라빛이 섞여 있고 이런 생태적인 특징들이 존재하는 거죠. 이걸 가지고 이런 의미들을, 삶의 의미들을 뽑아내고 있기도 하고, 그리고 화자가 이렇게 슬픔에 이렇게 젖어 있었다면 과거에는, 그런데 이게 이 슬픔만 내가 과거에 있었던 그 슬픔에만 내가 빠져 있으면 안 되겠구나 라는 태도의 변화도 일어나게 됐다라는 것까지 여러분 등꽃 아래서라는 시였습니다. 여러분 시인의 굉장히 섬세하고 아주 관찰력이 뛰어난 그런 시 한 편을 여러분 함께 본 겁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